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는 누구인가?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하지 아니함이로라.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여러 해 전에 내 친구 목사님이 나에게 말했다. 나는 목사님이 믿는 것처럼 믿지 않습니다. 그가 그런 말을 하던 때에 나는 지난 사십오 년 동안 건강한 상태로 치유를 누려왔고 그는 사십오 년 동안 아프다 말다를 반복하였다. 나는 그가 믿는 방법보다 내가 믿는 방법을 훨씬 더 좋아하였다. 이 목사님은 늘 이렇게 말했다. 만일 하나님께서 나를 고쳐주신다면 나는 치유를 믿기 시작할 걸세. 그 말은 만일 그의 모든 증상들이 사라진다면 믿겠다는 뜻이다. 나는 침대에 누워서 마비된 상태로 있는 동안 내가 치유받았다고 믿기 시작했다. 내가 치유받았다고 믿기 시작했을 때 나는 걷지도 못했고 움직일 수도 없는 상태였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을 했다.
목사님은 자기 자랑이 심한 것 같네요. 자기 자신에게 집착해 있어요. 자기가 뭐 대단한 사람인 양 생각하시는군요. 그렇지 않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집착해 있다. 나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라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아는 사람이라면 자랑할 것이 너무도 많다. 또한 마땅히 자랑해야 한다. 내가 자랑하는 것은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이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내가 내 자신을 새로운 피조물로 만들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나를 새로운 피조물로 만드셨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에 대하여 자랑한다. 내가 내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 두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말하는 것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아니다. 큰 소리로 고백하기. 나는 내 육안으로 볼 수 있는 것으로 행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행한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이 나라고 믿으며 내가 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이런 것들을 자랑한다. 아멘.